네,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우리 이거 park님 거고 사신의나 스피드 세팅. 근데 이거 park님 그 스피드 세팅 플러스 대균연령 세팅도 있어? 무기는 무조건 공속이 들어가야 돼. 공속, 광피. 그래서 스피드 단수에는 크게 광피가 많이 필요 없잖아. 공속이 위주가 돼야 돼. 주가. 이거 스피드나 뭐 기록갱신용 세팅이나 뭐 딱 한두 가지 뺏기 틀린 게 없어가지고 뭐 짤보험용으로 갖고 있고 싶으면 사낫으로 하면 되죠. 그러니까 어저께도 제가 야미님 방향 가가지고 작살로 해가지고 같이 보급했는데 이 서퍼란다. 이 주력 그 사신의나 세팅만 하나만 있으면 그 단수에 비례할 때 110이나 120 스피드 돌라고 하면 조금 이동속도 좀 이렇게 해서 세팅해가 지금처럼 피질이나 이동속도 넣어가지고 야만 들어가고 뭐 야만만 들어가면 뭐 120단간 운수 없어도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낯질만 하면은 금방 쫙 밀 수 있거든요. 도굴꾼은 나중에 방어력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데인티는 생명력 들어간 방어 대신에 생포로 바꿔버려요. 뭐 여기가 생포 들어가면 여기 방어 들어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커버를 서로 좀 해주고. 안달리 졸음 먹기 힘들죠? 예. 그래서 극학은 지금 보면은 62가 넘어가 버리잖아. 어느 정도 밸런스 맞추려고 하면은 얘를 극피로 돌리면 되겠죠? 귀들이를 지금 보면은 극학이 지금 62잖아. 10 빠져도 52가 돼버리니까 그냥 반타작만 한다고 밸런스만 본다고 생각하면 돼. 지금 극피가 많이 딸리니까 차라리 극피를 커버해주는 게 낫죠. 이렇게 돼버리면 밸런스 자체가. 그래서 극학은 우리가 보면은 항상 50에서 55 사이를 맞추고 극피를 이제 400에서 450 사이, 양소는 이제 500이 넘어가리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보석을 좀 만들어 놓지. 최상급 보석으로 칼대살 할 거. 그때그때 하지 말고 보석이 좀 몰려 있으면 요 두 번째 보석 있죠? 요거 두 번째 보석, 요 황실 루비. 이건 항상 50개에서 80개 정도는 내놔야 돼.
근데 뭐가 없다? 뭐가 없어. 아, 하다가 하다가 안 나와가지고 15로 정해놨구나. <laughs> 이럴 때는 리셋해야지, 리셋. 안 나오면 리셋해 그냥. 18도 나왔죠? 우리가 중요한 건 18이 아니라 20이잖아. 봐봐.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애매모호하게 안 나오잖아. 그러면 다른 쪽에 만땅을 가져가. 다른 쪽에 만땅. 다른 쪽에 만땅이란 뭐예요? 이런 거. 15%, 15%, 15%, 15%, 뭐 20, 20, 다른 재간 8 이런 거. 그걸 가져가면 주변에 있는 또 나오는 것들도 만땅으로 나와요. 자, 귀들이는 얼른 먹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원래 돌덩이 자리인데 기본적인 건 됐다, 그지? 기본적인 거는 어떻게 얼추얼추해서 잘 맞추셨네. 1번에다 저장할게. 돌덩이가 없네. 이게 돌덩이 왜 없어? 아씨, 이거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언제 먹었어? 돌덩이 어디갔어? 귀들이 많네 여기? 아이고야 씨. 재료 없어? 아, 큐브로 많이 해야 돼 이거. 큐브로를 많이 하셔야 돼. 귀들이 일반, 아니, 돌덩이 일반 있어? 일반을 쳐야지 그럼. 빙베기도 있네. 빙베기를 쳐야지 이렇게. 지활방도 있네 여기. 지활방으로 하면 되겠네 이렇게. 스피드는 뭐 저파 써도 돼. 예. 기록갱신 나중에 기록갱신 할 때 이 사후를 쓰세요. 사후를. 기록갱신 연습할 때, 예. 사후를 쓰다가 나중에 죽으로 바꾸면 되고, 탄력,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렇게 쓰면 되겠네. 신한이 안녕하세요.
근데 세팅이 역병이 있구나. 지금 이게 보호를 할 수 있는 게 원래 악사 출신이지. 보니까 이거 세팅이 악사 출신 같은데? 그지? 악사 출신이지. 딱 보니까 세팅이 지금 딱 악사 출신이야. 이거는 하다 말았네? 불타는 까니발이 있네 또. 까니발 라트만은 필요 없어. 얘를 대신에 그냥 역병을 하면 되는데. 역병 다 어디 갔어 근데? 역병을 하려고 쟁겨놨는데 역병이 없다? 하나씩 하나씩 맞추면 되지 뭐. 추후에. 됐네. 오늘은 요거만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뭐 스피드가 하나가 좀 있으면 뭐 7하나든 8하나든 돌면서 내가 부족한 이런 부위별을 부족하게 충족을 시킬 수가 있잖아. 민첩은 민첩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대균열 스피드를 돌 수 있는 나랑 뭐 내가 뭐 방송 중에 이제 자리가 나면은 참여를 해가지고 강령술사에 어느 정도 파밍이 될 수 있는 역병 시체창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꿈빌드 꿈유산 세팅이 있으니까는 꿈유산 세팅 소환술사 몇 개만 바꿔주면 소환술사 되잖아. 네오릭하고 뭐 장성곡, 판금갑옷하고 민병대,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거시기 뭐야? 얀시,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스튜어트 신발, 여기 일자라인만 우르르 바꿔주면 게임 끝나잖아, 그죠? 네, 거기다 순환해 놨다고 뼈종이나 성물은 아무거나 되지, 소환술사는. 그러니까 대충 해고 아까 태태 좀 태태 달아주고 하면은 바로 소환술사 되는 거잖아, 그죠? 아마 있을걸? 네오릭 있죠? 장성곡 있죠? 개병대 하나 있을 거 어디? 개병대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바지, 얀시 있죠? 그 다음에 스튜어트 신발 있죠? 그럼 소환수 끝났네? 태태 있죠? 끝났네. 그러면 순환의 낫 여기 있죠? 끝났네. 학자 극하게 보자. 극하게 이거 쓰면 되겠네. 그냥 대충. 그냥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연씨 스튜어트 테테 라이루 뭐 있으니까 대충 라이루 크리스빈 대충 크리스빈. 끝났네? 세팅 끝났어. 아까 재감이 하나 있던데? 여기 재감 하나 있네. 그거나야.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하고 인검. 여기는 중요한 게 없어. 이 테테 공속이 45 밑으로 떨어져 버리면 여기다 그냥 테테를 넣으면 되는데, 이번 시즌이 그 서리 불꽃 냉기 궁수를 쓰는데 이 궁수들이 공속이 늦어가지고 투사체 만나면 땡기지도 못하고 해서 지랄이에요. 그래서 스피드 단수 돌 때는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 아무거나. 만만한 게 없어 보면, 그죠? 근데 아무거나 써도 만만한 게 없어 보면은. 근데 이 소환술사 하다 보면 많이 잘 죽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거시기도 괜찮아. 이 깨미, 예, 댕감 시켜주는 거, 깨미. 그래서 만약에 뭐 일반 균열 돌리면 망가지면 안 가도 괜찮고, 망가지면 괜찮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끝나지. 세팅 끝났잖아. 그리고 여기가 회동이죠. 이렇게 하면 끝난 거야. 일반 균열 스피드 돌 때는 회동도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뭐 향취나 뭐 개취를 써도 돼. 근데 뭐 그냥 꼬맹이 써도 되고, 개취 그냥 개인적인 취향으로 써도 상관없어. 어차피, 예, 원소가 필요 없잖아. 근데 이제 대균열 스피드로 조금 끌어올리려고 하면은 뭐 써도 되지. 어차피 이건 보석 못 쓰네. 그래서 전설 보석은 이제 강제자, 소환수 보석, 강제자 아마 있으실걸? 강제자, 갇힌 자, 강한 자. 강한 자가 아니지. 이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그래. 여기 있네. 꿈빌드 뺏으면 안 되지. 얘 있어야 돼. 얘. 강제자가 희한하게 없으시네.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창고 정리도 잘 하셔가지고 그대로 껴 드릴게. 창고 정리를 유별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정리 잘해야지. 아, 끝났네. 소환술사 그냥 끝났네. 여기다가 스피드 세팅 2개니까 여기다가 적자. 스킬은 피질이 쓰면 되고, 여기에 저수지 하나, 뼈갑옷, 포식이, 그 다음에 얼땅. 4번이 난 학자가 좋더라고. 학자 이제 세면이 유지 쓰면 되겠죠? 그리고 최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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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힘, 스피드니까 죽동. 끝났네? 그래도 딜이 120만, 70만 나오는데? 여기 저장. 끝났지 뭐. 마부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안 했잖아. 재감 좀 끌어올려주고. 재감 8. 여기 붙었고, 여기 됐고, 여기 됐고. 스피드는 뭐 빵만 있으면 되니까 일단 생포로 바꿔주고. 방어도 나쁘지 않아요. 원래 기존에는 방어로 가야 되는데 생포로 좀 바꿔주고. 재감이 많이 부족하지 않으니까. 그 대신 아마 이 라제스 있잖아. 이 라제스를 2개 정도는 있어야 될 거예요. 라제스 하나는 광피고, 하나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재감이 들어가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천벌도 물리 피해로 있는 걸로만 요거만 신경 써주면 돼. 요거만. 뭔 소리인지 알죠? 요거만 신경 써주면 돼. 그리고 여기하고 이거를 넣었다 뺐다 퐁당퐁당 써야 되잖아. 그죠? 지금은. 예. 퐁당퐁당 써야 되거든요. 지금은. 지금 재감이 53인데 모자라죠. 그죠? 네임드 2마리만 따면 돼. 무조건 2마리만 따면 돼.
냉기도 있네? 천벌? 냉기, 냉기, 냉기. 여기 있네, 물리. 이렇게 박아주면 되겠네. 끝났죠? 헬퍼는 1번, 2번, 3번. 쪼르릉 차오르면 그냥 치기만 하면 돼. 문은 이렇게 마우스 올려놓고 4번 누르면 돼요. 이렇게. 잘 차오르네. 그냥 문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클릭하면 되고, 그냥 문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근데 두 글자 이상은 이거 그냥 문이죠. 그냥 클릭하면 되고, 두 글자 이상은 마우스 올려놓고 뽀개야 돼. 그래서 아니 이걸로 세팅을 해야 자기 본인 그 사신의나 세팅, 그거를 커버를 해주지. 재감이 약간 부족하다. 다른 건 크게 문제 없는데 재감 부족한 거 말고는 크게 뭐 부작용은 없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공격력이 조금 어느 정도 100만까지 좀 끌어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러려고 하면은 이제 지금 단수 좀 편안하게 돌려고 하면 7하나가 낫겠지. 7하나. 7하나 고행 13. 그래서 100만 정도 올라오면 81단으로 돌면 되고. 그거는 이제 자기 본인이 딱 돌아보면 딱 답이 나와요. 아, 이때쯤 81 돌아도 되겠구나. 딱 100만이야. 90만에서 100만. 그 사이. 오케이, 됐고. 그리고 이 강제자 있지? 이거. 소환수 보석 이거 올려줘야 돼. 아까 좀 전에는 이 소환수 관련된 이게 받는 피해나 그 다음에 공격력 포인트가 조금 적으니까 공격력이 안 나오니까 저거만 올려줘도 쭉 밀 수 있겠네.
이 스피드 세팅은 100에서 110 사이를 좀 빠르게 돌기 위한 저거니까 피질이 사용하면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내가 딱 가서 도착했을 때 네임드 파랑이 노랑이 있을 때 뼈갑옷을 그때 눌러주면 돼. 여기 있죠? 여기를 중첩을 쌓아가지고 도피 타임 딱 오잖아. 딱 눌러줘. 뼈갑옷 눌러줘. 싹 싹 싹 싹 싹 싹 싹 하면 돼. 복제물 눌러가지고. 회동 타임 여지 없어요. 피질이 사용하고 달리고. 이게 잡몹을 좀 잡기보다는 근데 요런 거 괜찮아. 요런 애들도 저기 뭐야 점수를 좀 잘 주는 애들이어서 저 봐봐, 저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죠? 저 빨간 거 안 맞으려면 움직여야 돼. 이렇게 안 움직이면은 저기 뭐야 애들 다 죽어. 복제물 기절시켜주고 번개 안에 있으면 또 애들 복제물 다 터져. 잘 알아야 돼, 알았죠? 그래서 뼈갑옷을 그 물리타임 그때 누르는 거라. 지금 딱 올 때, 지금 딱, 지금 딱, 기절시키고 얘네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낯질만 하는 거지. 지금처럼 소환수 저기 안 도와주는 거 봐. 저 새끼들 봐, 소환수. 지네 가고 싶은 데 가고. 기절시키고. 좀 무빙 샷을 좀 해줘야 돼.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있죠? 얘네도 움직이는 애들이잖아요. 소환수 얘네들. 파랑이 애들. 얘네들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궁수 얘네들은 또 더 까탈스러워. 움직여가지고. 기절시켜놓고 낯질하는 거야. 바닥 잘 보고, 바닥 이런 거 얼은 거 다 피해야 돼요. 또 올라온다. 뿌럭뿌럭뿌럭. 지금 해동 온다. 지금 기절. 눈동자 밟고. 그러니까 물리 타임 때, 그러니까 낯질 한번 해주면 눈동자가 생길 거 아니야, 그죠? 지금 딱 쓰면 눈동자 생기죠? 여기 올라가가지고 이제 도피 때 딱 기절시켜놓고 낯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아셨죠? 예, 회오리 냉기 때 회오리 쳐주고, 이렇게 물리 타임 때, 예, 이거 눈동자 만들어주고, 그 후에 올라가 도피 해동 때 되면은, 예, 뼈가면 눌러가지고 낯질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노랑이 어디 갔냐? 여기 있구나. 자, 기절.
개꿀이죠? 왜 이거 스튜어트를 껴놨냐면은 잡몹을 잡으려는 게 아니라 얘네들 잡으려고 하죠. 자, 물리타임 낯질에서 눈동자 만들어야죠. 눈동자 만들었죠? 기절시키고. 예, 다 여지 없어. 이게 연타로 되면 돼. 이렇게 쭉 가고. 회오리는 냉기에 한번 써주고. 자, 회오리 쳐주고, 눈동자 만들어주고, 눈동자 만들었죠? 자, 기절. 낫지? 아, 낫질 않다, 씨. 무빙 해주고. 보호막이니까 괜찮았냐, 그죠? 맞다이 까도 되니까. 지금 소환수가 내가 움직이는 대로 따라와야 되거든요. 소환수가 지금 보면. 그래서 이렇게 퍼져 있단 말이에요. 소환수 애들이 원래 퍼져 있어요. 그럼 내가 약간 약간씩 무빙을 해주면 얘네들이 내 곁으로 와요. 지금 이거 흩어져 있잖아. 움직이면 얘네 곁으로 와요. 이렇게. 그래서 무빙도 해주면서 얘네들도 좀 댕감을 좀 줄일 수 있게 바닥 피해주면서 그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돼요. 이거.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조금 몹을 모아주는, 지금처럼 누가 몹을 모아주는 사람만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딜만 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낯질만 하면 되잖아. 그래서 운수나 뭐 애인이 됐든 뭐 누가 됐든 이렇게 퍼져 있는 애들을 운수나 용으로 치는 운수나 아니면 정의의 수도나 그러한 야만 캐릭터, 요런 캐릭터가 있으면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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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가 빨리 끝나겠죠. 그죠? 높은 단수도. 그죠? 딜은 뭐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소환수 움직여주니까는 제 곁에 다 세 마리 왔죠? 기절시키고. 그래서 운수나 작살 있으면 더 편해요. 아니면은 서퍼 그 악사, 서퍼 악사 있죠? 못 모아주는 서퍼 악사 있잖아요. 그 악사도 괜찮고. 운동자 말고 여지 없죠? 이게 또 단점이 약간 있어. 단점이 약간 있어. 물리타임, 눈동자. 이 단점이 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마지막 보스가 좀 오래 걸려.
그게 단점이야. 그러니까 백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소환술사 조금 튼튼하게 세팅해버리면 나오자마자 죽어요. 나오자마자 다라락 하면 죽어요. 이것도 독타임 때 거의 딜을 뽑는 그 타이밍이니까 뼈가 보자. 지금 딱 10시 때 딱 기절시키고 딜 빡딜 못 움직이게 막아놓고 이런 것도 안 피해. 바닥 요런 거 안 피하면 죽어요, 복점은. 그래서 저수지를 항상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끔 대기를 시켜놔야 돼. 이거 제가 단점이야. 고통보석이 낮은가 본데? 소환보다는 사신의 낫이 고단에서는 최고지. 지금 4인 랭킹 보면은 강령술사가 들어가지 소환술사가 안 들어가잖아. 당연히 그걸 보더라도 아, 고단 최고 고단은 아, 이 소환술사가 갑이구나. 아니 소환술사 사신의 낫이 갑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잖아. 자, 오늘은 집도하는 날에서 3시에 방송 일찍 키는데 3주차, 4주차인가 3주차인가요? 이렇게 여러분들 캐릭터 제가 직접 들어가서 설명을 바라면은 전 캐릭터 다 가능해. 바라면은 카카오톡을 보내시고, 저는 프로필로 좀 체크 좀 해주세요. 프로필로도 체크 가능해. 고통의 보석이 지금 나 그래 어쩐지 낮더라. 이 구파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딜이 빡딜이 나와요. 근데 이거 왜 80 몇 개 안 돼? 이거 악사 있지 않아? 악사로 좀 많이 올리지. 여기도 단순성 있네. 99짜리. 보석 한 개 한 개 가지고 뭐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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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그리고 칼대산을 발라야지. 지금 900레벨이면 이제 준비를 해야 하잖아. 똑같은 건 한 개 하고, 만약에 악사를 하다 악사가 끝났어. 그럼 보석 다 빼. 인베 넣고. 그리고 또 얘로 오면은 얘로 다 하고. 얘 보면 여기도 단순성 얘 또 73짜리 또 있잖아. 이렇게 번거롭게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꿈빌드 지금 285짜리네. 그죠? 75짜리가 99 만들고, 지금처럼 저처럼 100단 이거 계속 돌아서 보석 좀 끌어올려주고, 그러다 보면은 안정권 찾아오겠네. 오키도키 하셨죠? 그렇게 해서 고래고래고래 하면 되겠다. park님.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